서울시는 신림역 인근의 역세권 청년주택 이백구십구 호를 짓는 내용의 도시관리계획 변경 결정을 고시했다고 밝혔습니다. 지상 이십이 층 규모로 지어지는 신림역 역세권 청년주택은 공공임대 칠십구 세대, 민간임대 이백이십 세대로 단독형 백육십오 세대와 신혼부부형 백삼십사 세대로 구성됩니다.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 층은 근린생활시설, 지상 삼 층에서 이십이 층은 주택이며 지상 삼 층에는 입주민 커뮤니티 시설이 들어섭니다. 서울시는 내년 일월에 착공에 들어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준공 목표입니다. 입주자 모집 공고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예정입니다. 용도 지역 상향, 용적률 완화, 절차 간소화, 건설자금 지원 등을 제공하면 민간 사업자가 주거 면적 백 퍼센트를 임대주택으로 지어 대학생과 청년, 신혼부부에게 우선 공급하는 정책입니다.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티비였습니다.